안녕하십니까. KojoomongTV 도이즘의 창시자인 고주몽입니다. 오늘은 차기 대통령은 누구일까? 다음 대통령이 누가 될지를 분명히 알고 있는 사람이 있다. 링컨 같은 사람이 어딘가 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민들은 정치인들에 대하여 참으로 식상해 있기 때문에 지금이야말로 미국 링컨 대통령과 같은 사람이 대통령 될 가능성이 100% 있습니다. 대통령 발굴에 관해 계속 방송 예정이오니 구독을 누르시고 좋아요도 클릭한 다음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하여 이후부터는 대통령 심사위원회에서 대통령 후보를 참으로 공정한 심사를 거쳐서 매우 훌륭한 대통령을 국민 직선으로 뽑아가지고 정말 찬란한 대한민국을 건설하고 또한 온 인류를 구출합시다. 그러면 링컨이 대통령 비결은 무엇일까요? 링컨은 대학, 대학원이 고급 교육은커녕 기초 공교육도 제대로 다니지 못한 독학파죠. 링컨은 켄터키주 통나무 집에서 태어났고 8살 때 더 서부로 pioneer 개척 정신을 가진 아버지를 따라 옮겨가며 찢어지게 가난했지만 그 역경을 성경 정신으로 극복해내며 살아온 엄마는 엄청난 크리스천, 곧 기독교도로 항상 링컨에게, 어린 링컨에게 오직 성경대로만 살면 미국 대통령도 확실히 될 수 있다고 강력하게 이야기를 했고 날마다 틈나는 대로 성경을 읽어주며 가르쳤습니다. 종이와 연필도 없어서 부지깽이와 나무 막대기로 땅에 그리고 검은 수추로 나무판에 글자를 써가며 ABCD를 익혔습니다. 링컨이 소년 시절에 엄마는 일찍 저세상으로 갔는데 어린 링컨에게 평소 항상 가르쳐온 성경의 교육 내용을 짤막하게 요약한 두 가지 유언을 했습니다.
첫째, 전지전능하신 하느님이 절대로 계시며 우리가 하는 모든 생각과 말과 행동을 다 알고 계시다는 신의 종교적 진리입니다. 흔히 우리는 하느님이 어디 있어? 이 세상은 오직 물질로만 이루어진 거야. 하느님 등 모든 신은 사람들이 그럴듯하게 공상적으로 만들어낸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아주 농후합니다. 특히 현대의 최고도의 학문인 과학, 곧 물리, 화학, 생물을 배우기 시작하면서 이러한 물질주의적 사고방식은 더욱더 고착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도 링컨은 고급 교육을 전혀 받은 적이 없었으므로 새엄마의 가르침을 절대적으로 신앙해서 마침내 제16대 대통령이 되기에 이르렀습니다. 둘째, 하느님이 계시다는 걸 절대로 믿는 가운데 모든 사람한테 정직하게 양심적으로 정말 공정하게 최선을 다하라. 그리고 항상 겸손하게 절대로 하느님을 공경하고 죽을 때까지 날마다 새로운 것을 배우거라 라는 진리를 링컨은 그대로 실천했죠. 가난해서 학교 대신 마을의 상점에서 점원으로 일했습니다. 어느 날 초저녁 어느 할머니가 물건을 샀는데 링컨은 거스름돈을 드렸지만 밤에 정산을 할 때 아무래도 돈이 조금 남아서 곰곰이 생각하니 잘못 계산했다는 것을 비로소 깨달아 바로 그 할머니 집을 찾아가 이 사실 이야기를 다 하고 미국 돈 6센트를 돌려드렸죠. 물론 송구합니다, 죄송합니다 라는 이야기를 드렸죠. 그대로 그 할머니는 동네방네 소문을 내어 링컨이 정직성을 항상 사람들한테 자랑했습니다. 그리고 물건을 팔았는데 그 물건보다 더 좋은 물건이 재고점검차 알고 즉시 그 사람 집으로 가서 더 좋은 물건을 드리고 정중히 사과했습니다. 이러한 소문을 듣고 미국이 어느 부자가 링컨을 픽업해서 자기의 큰 사업체의 회계를 맡겼습니다. 그 부자는 많은 사람들을 써보았으나 모두 정직하지 못했고 거짓말로 둘러대며 돈을 떼어먹었습니다. 자기 아들, 딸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너무도 사람들한테 치여서 어디 정말 정직한 사람이 없나 하고 절망에 절망을 거듭하다가 정말 정직한 링컨을 만났습니다. 1년 동안 밤낮 없이 정직 성실하게 잘하여 그 재산을 두 곱으로 불려드렸습니다. 그러자 그 부자는 너희 소원이 무엇이냐고 물었고 링컨은 저는 너무 가난하여 대학을 못 갔지만 대학 대신 독학으로 변호사 시험을 쳐서 변호사가 되어 글자를 모르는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일하고 싶습니다 라고 답하여 즉석에서 승낙하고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법률 공부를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몇 해 동안 준비하여 변호사 시험에 합격했습니다. 그 부자는 변호사 사무실까지 차려주고 오전에만 일하도록 배려해 주었습니다. 링컨은 가난해서 글자도 모르는 가난한 사람들이 억울함을 거의 돈을 받지 않고 변호하여 대체로 승소하였습니다. 이 가난한 사람들이 모두 링컨이야말로 정말 대통령이 되어야 한다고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연방 하원 의원을 했고 상원 의원 낙선, 그 다음 대통령에 도전 성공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보스턴 대학, 하버드 대학, 프린스턴 대학, 예일 대학, 펜실베니아 대학, 컬럼비아 대학, 다트머스 대학, 브라운 대학 등 최고의 교육을 받은 쟁쟁한 정치외교학과, 법학과, 경영학과 출신들이 난립하여 당파 싸움 정치를 했고 대통령이 되겠다고 너도 나도 다 나섰는데 미국 국민은 독학파인 링컨을 대통령으로 뽑았습니다. 링컨은 성경 말씀대로 모든 사람은 평등하다는 신앙에 따라 흑인 노예 해방을 했지만 남북전쟁을 겪고 결국 정적이 총에 맞아 죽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도 수많은 정치인들이 매우 좋은 대학을 나와서 온갖 미사여구를 사기를 쳐서 국회의원과 대통령까지 되어 치열한 당파 싸움으로 정치를 개판으로 만들고 있는 현재 정말 링컨 같은 독학파가 대통령이 될 절호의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올바른 도를 실천해온 참다운 대통령 후보들을 심사해서 국민 직선으로 정말 훌륭한 사람을 대통령으로 뽑는 완전한 정치혁명을 이룩하기 위해서는 대통령 심사위원회 운영과 국민 모두를 부자로 만드는 국민재산강탈법 폐지 서명운동을 일으킨 세계 최고 교수에 대한 절대 지원이 필요합니다. 세계 최고 교수회는 정부 승인을 받아 운영하는 순수학술단체로 정부 승인 고유번호는 613-82-76452입니다. 그리고 세계 최고 교수의 공식 계좌번호는 국민은행 958837-01-001277 예금주 세계 최고 교수회입니다. 모든 기업체의 문제들을 올바른 도, 곧 도이즘으로서 몽땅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올바른 도로서 지금 바로 정치혁명시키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멸망하여 친일파, 친미파 등 2천만 명 이상 집단 학살됩니다. 이를 절대로 방지하고 그 누구도 한 사람도 죽이지 않은 채 모두 살리며 국민 개개인을 부자로 만들기 위해서는 절대로 올바른 도를 연구해온 세계 최고 교수회를 지원하는 이 한 길밖에 없습니다. 고맙습니다.